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요, 전월세 신고제 내년 6월로 연기, 이로 인해서 전월세 급등이 좀 불보듯 하다라는 주제로 같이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먼저 좀 기사를 같이 보시죠. 신규 계약자의 전월세 급등이 좀 불보듯 하다라고 합니다. 이게 7월 28일자 기사이고요. 또 이제 1년간 임대시장 혼란이 예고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문제가 되는 핵심은 내년으로 미뤄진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그러니까 전월세 신고제가 원래는 당정에서 이제 즉시 시행을 하려고 했어요. 이제 즉시 시행을 하려고 했는데 이 전산망이 지금 미비기 때문에 결국 이제 연기가 된 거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것, 그로 인해서 신규 전월세는 상한제 사각지대에 좀 놓이게 됐습니다. 신규 전월세 같은 경우에는 당장 좀 집이 필요한 신혼부부나 사회 초년생들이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걸로 좀 예상이 되고요. 또 한편 집주인이 이제 직접 산다라고 하면은 세입자를 좀 내보낼 수는 있는데, 내보내고 나서 집주인의 어떤 의무 거주 기간을 좀 두겠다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1년에서 2년 정도 이제 거주 의무 기간을 두겠다라고 하는 것도 좀 검토를 같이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진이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삐걱대는 임대차 3법, 이런 기사입니다. 제가 캡처를 좀 한 거고요. 일단 이제 임대차 3법은 잘 아시겠지만 간략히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전월세 신고제고요. 전월세 신고제는 주택 임대차 계약 시 이제 보증금이나 임대료죠. 계약사항을 지자체에 의무 신고하는 겁니다. 요 신고제가 지금 뒤로 미뤄지게 생긴 것이고요. 이제 관할 부서는 전월세 신고제만 국토부에서 이제 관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이제 법무부에서 이제 관할을 하고요. 그 다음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인데, 계약갱신 청구권은 이제 2년 재계약을 이제 한 번 더 연장해 줄 수 있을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특히 흔히 얘기하는 2+2겠죠. 그 다음에 전월세 상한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5% 상한선을 좀 둘 가능성이 좀 크고요.
네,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거죠. 그 기존 세입자들은 이번에 도입될 임대차 3법을 좀 적용을 받게 돼서 낮은 시세로 전세를 좀 연장을 할 수는 있는데요. 이제 전세 시장에 새롭게 진입을 하는 이 신혼부부나 사회초년생 등 기타 등등 이런 신규 실수요자들은 아무래도 이 폭등한 전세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미 전세값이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내용을 좀 계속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전월세 상한제하고 계약갱신 청구권이 시장에서 제대로 이제 작동을 하려면 그 실거래가라고 하는 그 실거래 데이터가 좀 쌓여야 되는데, 신규로 시장에 진입하는 사람의 임대료 적정성을 파악할 수가 현재는 없죠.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고요. 이로 인해서 결국 그 전월세 상한제는 계약갱신 때만 적용을 받고요. 신규 계약에는 제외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한 부동산 업계는 임대차 시장이 매우 뒤틀릴 위험이 높다라고 좀 분석을 했습니다. 과거에는 아파트 전세값이 뭐 동이나 층, 비수기, 성수기에 따라서 정말 이제 올라봐야 한 수천만 원 정도밖에는 오르지 않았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앞으로는 기존 임대차와 신규 임대차 간의 격차가 이제 훨씬 크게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제 기존 세입자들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 가격대로 전세를 더 살 수 있다 보니 이제 전세 매물이 안 나오겠죠. 계속 거주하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시장에 이제 가끔 나오는 그런 신규 전세 물량은 시세보다 당연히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또 한편 그 김현미 국토부 장관과 이어서 그 추미애 장관까지 임대차 3법 시행 이전에 계약한 기존 세입자도 적용 대상에 포함하겠다. 즉 소급 적용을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밝힌 부분도 시장을 더 큰 혼란에 지금 빠뜨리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합니다. 특히 이제 집주인하고 임차인 모두 소급 적용 위험 때문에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남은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계약갱신 거절 의사를 밝혔거나 갱신 임대료를 이미 올린 경우가 가장 큰 타격을 받겠죠.
또 이제 정부는 그 시장에서 이 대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도 법이 처리되기 전까지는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줄 수 없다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지금 상황이 좀 난감한데요. 특히 이제 이 집주인의 실거주 때 또 갱신 거부에 대해서도 새로운 조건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당정에 따르면 전세계약 만료 시점에 집주인이 본인 거주 목적으로 갱신계약을 이제 거부를 할 수가 있는데, 단 이제 세입자를 내보내고 나면 최소 1년에서 2년은 의무 거주해야 하는 조항을 좀 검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거주 의무 조항을 두게 되면 아무래도 시중에 이게 전세 매물이 많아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전세 가격을 낮추는 데 있어, 안정시키는 데 있어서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됩니다. 그래서 벌써 시장에는 전세값이 뭐 2배 폭등하고 있습니다. 뭐 세입자 아우성 이런 기사가 있고요. 2년 전 전세 과잉 빚은 그 동탄하고 용인이 있는데 그 재계약이 다가오자 이제 호가가 좀 치솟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도 임대차법 예고 후 좀 꿈틀대는 상황이고요. 비싸도 울며 겨자 먹기로 좀 재계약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호가인데요. 지금 보면 동탄이나 용인 같은 경우에 그렇게 전세 가격이 높았던 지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난 재계약 때를 보면 거의 이제 2배 가까이 재계약 때 올라간 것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에는요, 무려 이제 4억 가까이 이렇게 올라갔죠. 그만큼 이제 전세 상황이 최근에 좀 폭등을 했고 이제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 한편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아파트를 좀 규제를 하니까 좀 빌라가 지금 더불어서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수도권 거래량 집계량을 좀 보면은요, 12년 만에 사상 최대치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빌라 그 거래량이 12년 만에 이제 사상 최대치인 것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오른 이유는 뭐 풍선 효과도 있습니다. 710 대책으로 이제 아파트 거래를 좀 묶었기 때문에 빌라 쪽으로 좀 옮겨 타는 그런 수요도 있긴 하지만 이런 수요도 있습니다. 최근 아파트 매매가와 전세 가격이 모두 급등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실수요자들은 부담을 느끼죠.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빌라로 좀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파트 가격만큼 상승하지는 못하더라도 빌라 역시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좀 기대가 반영이 됐습니다.
단 좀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한번 잘못된 지역을 잘못 매수하시게 되면 정말 매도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개발 가능성이 있는 그런 지역들을 잘 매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이제 마포구 빌라의 어떤 특정 단지 같은 경우에 한 달 만에 6억이나 올랐다라고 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아파트에 집중이 되면서 빌라로 이제 풍선 효과가 발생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물론 이거는 이미 알고 계셨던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지난 그 710 대책이 나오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 그 부동산 전문가들께서도 뭐 예측을 했었죠. 아파트 규제를 이렇게 하니 빌라나 뭐 다세대 오피스텔 등으로 이제 풍선 효과가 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고요. 그때 이제 과감히 어떤 투자나 뭐 실거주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지금 상대적으로 약간의 시세가 더 올랐을 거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또 한편 이제 전문가들도 당분간 그 빌라 거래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고요. 과거의 데이터를 보더라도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을 하자 부담을 느낀 실수요자들이 빌라를 선택하는 경우가 좀 늘기 시작했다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월세 신고제가 그 내년 6월로 좀 연기가 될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소급이 되기 때문에 임대차 3법을 적용받아서 낮은 시세를 유지할 수도 있을 걸로 좀 보여지는데요. 이제 문제는 이제 신규 세입자죠. 신규 세입자는 뭐 신혼부부나 이런 사회초년생들은 아무래도 이미 폭등을 해버린 전세값을 지불할 가능성이 높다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계약 갱신 거부는 집주인에게 실거주 요건을 붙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1년인지 2년인지는 아직 모르겠으나 아무래도 실거주 요건을 붙이게 되면 시중의 전세 매물은 더 급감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청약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소득 기준도 안 되고 생애 최초 자격도 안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기회를 좀 잘 살려서 주택 매수도 한번 고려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제 더불어서 710 대책 이후로 그런 풍선 효과로 빌라 거래량이 지금 급증을 하고 있고요. 28일 기준 수도권 빌라 거래량이 무려 6,200건이 넘고요. 이 수치는 12년 만에 사상 최대치입니다.
다 이제 빌라 매수는 잘못된 지역을 이제 한번 잘못 사면 정말 매도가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개발 가능성이 있는 그런 지역, 그러니까 재개발 가능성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런 지역들, 그리고 역세권, 종상향 가능성이 있는 그런 역세권, 그리고 한강변. 한강변이 뭐 여러 지역이 많이 없습니다. 뭐 마포나 당산 지역이 되겠죠. 그리고 중공업 지역, 뭐 가산 디지털이라던가 마찬가지로 당산 일대가 될 겁니다. 뭐 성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런 직주 근접에 적합한 그런 빌라 다세대를 좀 선택하시는 게 자산을 좀 높이는데, 그리고 향후에 매도를 할 때 유리한 입장에서 좀 매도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떤 고민 상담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메일을 보내실 수가 있겠고요. 무료 상담 같은 경우에는 제 네이버 카페에 방문을 하셔서 등업 요청을 해주시면 게시판에 가셔서 이제 무료 상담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 영상이 오늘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